불법 촬영이란 상대방의 허락 없이 상대방의 몸이나 얼굴을 몰래 찍는 것을 말하는데요. 상대방이 허락해서 사진을 찍었다면 그 사진을 마음대로 사용해도 될까요? 정답은 X입니다. 사진을 찍는 것은 허락받았더라도 그 사진을 다른 사람에게 허락 없이 공유하거나 인터넷에 올리면 범죄가 될 수 있습니다.
혜린아, 뭐 하는 거야? 너 뭘 촬영한 거야? 설마 나? 야, 당장 지워.
미진아, 장난이야. 너 셔츠 벗는 모습이 웃겨서 좀 찍었어. 금방 지울게.
상대방의 허락 없이 사진이나 동영상을 절대 찍지 않습니다. 상대방의 사진과 동영상을 인터넷에 올리거나 다른 사람에게 보내지 않습니다. 허락이 없는 경우에는 불법입니다. 나의 얼굴이나 몸 사진은 다른 사람에게 절대 공유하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. 이렇게 예방수칙을 잘 지키면 불법 촬영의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. 소중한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해 항상 주의하세요.